했던 생각이 뭐였냐면 내가 대접받기 싫은 그런 거를 장애인들 분께 해드리지 말자. 그리고 내가 존중받는 만큼 장애인들도 존중해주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장애인분들이랑 함께 생활하면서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내가 그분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런 자세로 일을 임했는데, 그런 자세로 일했던 게 지금 이제 20년 지나면서 쌓이고 쌓여서 이제 뭐 조금 인정을 해주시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편으로는 좀 기쁘기도 하고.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 7개 그룹홈이 이제 모이면은 이제 팀장님이랑 이제 윗분들한테 피드백도 받고요. 해서 사례 회의를 해서 이 친구한테 적합한 어떤 지원을 하는 게 좋겠다는 게 최종 이제 결정이 되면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자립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시설 운영에서부터 뭐 입주인들 관리 뭐 이런 전반에 대해서 다 혼자 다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 항상 혼자 있기 때문에 혼자 다 해야 되는 그런 게 조금 외롭기도 하고 <laughs> 그런 부분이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저희 입주인들이 제가 해준 <laughs> 밥이나 반찬을 너무 <laughs> 맛있게 먹어줬을 때 너무 고맙고요. 맛있게 먹어주니까 너무 고맙고, 친구들이 조금 저랑 같이 생활하면서 달라지는 모습을 보면 아, 내가 정말 이 일을 잘 하고 있구나. 엄마의 마음. 네. 네.